휴대용 에어컨 대성공! 아 더워. 아 더워. 에어컨 안 틀고 시원할 수 없을까? 전기세 너무 아깝잖아, 에어컨 틀면. 그치? 아, 냉동식품을 사면 이런 스티로폼 박스가 오는데, 스티로폼 박스를 이용해서 휴대용 에어컨을 만들 거예요. 필요한 거 스티로폼 박스, 그리고 휴대용 선풍기, 가위, 칼, 펜, 테이프. 만들 때 칼이랑 가위를 쓸 때는 꼭 부모님한테 신청하세요. 왜냐하면 위험하니까요. 상자를 선풍기가 들어가는 구멍, 그리고 바람이 나오는 구멍 제가 잘 뚫어 주었고요. 이거를 이제 작동을 시키기 위해서 누르면 바람이 들어가서
근데 얼굴 안 나와도 돼요?
음, 이 안에, 이 안에 차가운 공기가 나와가 되는데, 차가운 공기를 만들기 위해서 냉장고에 아이스팩이랑 얼음을 준비해요. 이렇게 차가운 물병, 물 얼린 거, 그리고 이런 아이스팩 이런 거를 이렇게 놓으면 여기가 차가워져요. 여기 손 넣어봐, 여기 손 넣어봐.
와, 진짜 후끈후끈 같아.
차가워?
와, 차가워.
아, 시원해.
여기다 앞에도 약간 넣어봐. 여기다, 여기다 손 넣어봐. 살짝 대봐. 가만히 있어도 시원하지?
와! 이거 이렇게 하고 선풍기 틀고 여기다 놓으면 진짜 시원하겠다.
그렇지, 그렇지. 이제 이거는 일로 뺄, 뺄 수 있으니까 공기가 못 도망가게 여기를 이렇게 붙일 거야. 자,
음.
잘했어, 양인지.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됐어. 자, 선풍기 장착!
네, 예, 잠깐만요. 선풍기 장착.
켜!
어?
켜!
키는 데가 여기가 근데.
나봐. 여기서 됐어. 켰어, 켰어. 켰어. 오, 오, 시원, 시원해,
헐!
아빠, 그, 아빠 삼 단으로
시원해.
이렇게
해. 삼 단. 삼 단.
헐. 이 단, 이 단 완전 시원해. 우와, 시원하다.
어, 나도. 어, 시원해.
양인지, 양인지 표정 찍어. <laughs> 시원한가?
근데 생각보다 안 시원한데요?
그러게.
삼 단으로 해야지, 삼 단으로.
삼 단이야 이거. 삼 단이야, 삼 단.
얼음을 좀 넣어봐요.
진짜네.
우리 얼음도 넣자. 얼음도 넣자 우리.
짱 시원해.
나도 진짜.
시원해?
네.
이렇게 하면 또 전기세가 아깝지. 그냥, 그냥 선풍기 안 틀고 한번 해볼까?
아니야.
아, 선풍기 안 틀어. 아니, 시원해?
바람이 앞으로 안 나오잖아.
안 시원해.
바람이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.
아야.
뭘? 얘를 조금 여기 앞에다 놓고 잠깐만. 아니, 왜 그걸 빼?
아빠 나 이거 마시고 싶어.
안 돼, 그거 그냥 수돗물이야.
아, 어, 수돗물이라고?
어, 수돗물이라고.
수돗물을 왜 올려? 헐, 진짜 바보다.
얘 막고 있어요, 이거를.
그 앞에 그렇게 있어야지 차가운 공기가 더 거기다 닿는 거야.
대신 이거 내 거야. 왜냐면 내 선풍기니까.
안 시원.
점점 시원해지는데?
없잖아요.
어차피 이거 내 거야.
아니.
점점 시원해져.
야, 그 손으로 만지면은 그 뿌기 부서지는 거야.
아, 진짜요?
손으로 만지지 말고 바람만 나오게 해야지.
네.
야, 발은 왜 거기다 대니?
<laughs> 완전 시원해도 해요. 한번, 한번 해봐요.
짱 시원해. 아빠 근데 저 비닐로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?
어, 이제 비닐 해야지.
된다. 이렇게 왜 마세요?
응? 찬, 찬 공기를 넣는 거야, 안에.
찬 공기를 넣어서 이렇게 뻥뻥 하게 하는 거예요.
약간 차가워질 때까지 기다려.
이거 셋이죠? 삼 단이죠?
응. 바람, 바람 부는 것 같아. 불어나는 거 보여?
네.
짱이지?
헐,
아빠 여기도 구멍을, 여기 이거를 테이프로 감싸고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어요. 응?
아니야, 그렇게 안 해도 돼.
대박!
양윤지! 양윤지, 들어가! 들어가!
시원해?
아, 시원해.
시원해?
아, 시원해.
일로 와, 여기서 찍어.
나도 들어.
아빠 봐봐. 시원해?
네.
나도 들어보고 싶어.
아, 시원해.
잠깐만, 그 다음에 너 기다려. 숨은
<laughs>
숨은 잘 쉬어져?
네.
아, 시원하겠다.
엄청 시원해?
완전.
자, 나와. 언니 들어가 이제. 꺼.
잠깐만.
아니, 나, 나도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했어. 언니랑
윤지야, 언니야, 언니 저 비닐에다가 저 넣어줘봐. 비닐에 넣어줘. 비닐을 저 넣어줘. 에어컨 넣어줘. 그렇지.
뭐 하는 거야?
에어컨을 넣어줘. 에어컨 넣어줘. 시원해?
아, 시원해. 이제 이제 여기 구멍이 생겼다.
시원해?
아, 시원해.
이 모습 찍고 싶다.
어?
에?
어?
이 모습 찍고 싶다.
<laughs> 자기 찍어. 찍어 지금.
아, 시원해.
찍어 이내야. 시원해?
아, 완전 시원해.
숨, 숨 쉬어지는 건 어때?
숨 잘 쉬어져요.
숨 잘 쉬어져?
네, 근데 못 움직이겠어요.
나도 못 움직였거든.
비닐을 더 큰 거 구해서 비닐집을 한번 만들어 볼까 다음에?
네.
아, 지금 만들어요.
비닐 더 큰 게 없어. 이게, 이게, 이게 반만한 게 엄청 큰 거야.
아,
시원해?
아니에요.
아, 완전 시원해.
무슨 비밀?
나와보자. 아빠 들어가 보게.
네, 이거.
기다려. 하고. 아! 너!
아.
거의 고모인 것 같습니다.
어, 시원해! 어, 시원해! 오!
뭐 하는 거야?
어, 시원해.
이게 뭐 하는 거야?
어, 시원해! <laughs> 됐어! 아빠 나갈게. 어. 아, 시원해. 시원한데 힘들어. <laughs>
아빠 허물을 벗어나는 것 같아요.
됐어. 끝! 끝! 휴대용 에어컨 대성공!
아, 더워. 에어컨 안 틀고 시원할 수가 있.
자, 부채, 부채질하면서 다시 시작.
엄마, 이제가 창피해.
약.
아, 더워. 에어컨 안 틀고 시원할 수 있을까? 아.
시작.
아, 에어컨 안 틀고 시원할 수 없을까? 아! 자, 냉동식품을 사면 이런 아이스박스가 같이 오죠? 그러면 이 아이스박스로 에어컨, 휴대용 에어컨을 만들어 볼 거예요.
휴대용 냉동.
준비물은 일단 이 아이스박스, 선풍기, 가, 가위, 펜, 칼, 테이프가 필요해요. 가위와 칼을 사용할 때는 꼭 부모님과 함께 사용해야 돼요. 왜냐면 위험하니까요. <laughs>
잘했어. 시작.
이 냉동 박스를 사면 이런 박스 같은 게 와요. 일단 준비물은 이런 박스, 테이프, 펜, 미니 선풍기, 그 다음에 칼, 가위가 필요한데요. 카, 칼하고 가위를 쓸 때는 어른과 함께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위험하니까요.
비닐 더 큰 게 없어. 이게, 이게, 이게 반만한 게 엄청 큰 거야.
아!
시원해?
아니에요.
아, 완전 시원해.
무슨 비밀?
나와보자. 아빠 들어가 보게.
네, 잠깐만.
기다려, 아빠 빼줄게. 됐어. 됐어.
와.
됐어. 아빠. 양인지 찍고. 찍어, 찍어. 하고.
지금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
아! 너!
저게 뭐 하는 걸까요? 거의 고문인 것 같습니다.
어, 시원해! 어, 시원해! 오!
아, 뭐 하는 거야, 그게 지금.
어, 시원해.
<laughs> 그게 뭐 하는 거야.
어, 시원해! 됐어! 아빠 나갈게. 어. 아, 시원해. 시원한데 힘들어. <laughs>
아빠 허물을 벗어나는 것 같아요.
됐어.
그치. 이런 건 그런 거 안 하지.